이번 시간에는 평행이동에 관련된 증명을 해볼 텐데요. 어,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입니다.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은 도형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 도형의 방정식을 F는 x, y는 영이라고 표현해 봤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좌변의 식은 xy 문자로 이루어진 식이라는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은 도형이 파란 도형으로 평행 이동이 됐는데요. 그 평행 이동이 된 크기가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이 됐다면 우리는 이동되기 전 이동되기 전 이 도형의 방정식에다가 x에다가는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요. y에다가는 y 마이너스 b를 대입해서 지금 이 xy에 이 x 마이너스 a와 y 마이너스 b를 대입해서 파란 평행 이동된 도형의 방정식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이 과정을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을 할 텐데요. 어떤 식으로 가정을 할 거냐 하면 먼저 검은 요 곡선을 의미하는 검은 요 곡선 도형을 의미하는 점 하나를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점을 P라고 하죠. 이 점을 x, y라고 가정을 할 거고요. 다시 한 번만 써보겠습니다. x, y라고 가정을 할 거고요. 그러면 이 점 P가 실제로는 요 곡선들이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을 다 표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x, y에 관련된 식으로 이렇게 도형의 방정식이 표현이 되어 있고 그 이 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 중에 한 점을 P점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점 P도 같은 크기로 이렇게 평행 이동이 돼서 요 점 P'으로 이동됐다고 가정을 하지요. 그러면 파란 도형의 방정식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야 할 거기 때문에 이 이동된 후의 점을 x prime, y prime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물론 이 엑스와이와 x prime, y prime은 다른 점이죠. 그러면 어떤 내용이 성립을 하게 되냐면요. 점 P x, y가 도형이 이동된 크기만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될 거기 때문에 점의 평행 이동은 그 값만큼 엑스와이 좌표에 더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값이 어떻게 될 거냐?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A, 그리고 Y 플러스 B라고 평행 이동이 될 것이고요. 이 점이 P'이라고 우리가 이름 붙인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증명의 시작에 그 점을 x, y라고 잡아줬으니까 x'은 x 플러스 a랑 같아야 하고요. y'은 y 플러스 b랑 같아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잠깐 생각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무엇을 생각을 해볼 거냐면요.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무엇이죠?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아직 평행 이동이 되긴 했는데 식을 구하지 못한 요 파란 도형의 도형의 방정식을 찾는 겁니다. 식을 찾아야 되거든요. 아직 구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러면 파란 도형의 방정식을 어떤 식으로 구할 거냐? 자, 두 가지 조건으로 구하게 될 건데요. 첫 번째, 평행 이동이 되기 전에 평행 이동 전 식을 이용할 겁니다. 평행 이동이 되기 전 식을 이용할 겁니다. 왜냐하면 평행 이동이 된, 되기 전 식은 우리한테 주어졌지요. f x, y는 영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식을 이용을 할 거고요. 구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지금 P'을 X', Y'이라고 잡아줬는데요. 그러면 X'과 Y'의 관계식의 형태를 만들어 주게 되면 도형의 방정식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요 밑에 검은 도형도 x, y라고 잡았는데 이 xy 값이 변하면서 이 검은 도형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을 대표하듯이 지금 파란 도형 위에 한 점을 x', y'이라고 잡았고 x'과 y'i 적절하게 변하면서 파란 도형 위의 모든 점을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니까 우리는 x', y'의 관계식을 찾은 게 목적입니다. 그러면 이게 평행 이동된 파란 도형의 방정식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제 실제 증명을 계속 진행을 해볼 텐데요. 우리는 파란 도형의 방정식을 찾을 겁니다. 이동된 도형의 방정식을 찾을 것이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찾을 건데요. 첫 번째, 평행 이동이 되기 전 검은 도형의 방정식은 우리가 fx, y는 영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식을 이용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평행 이동된 도형 위에 있는 대표점을 x, y라고 잡았으니까 x, y의 관계식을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계속 진행을 해보죠. 어, 이동되기 전 점에 이동되기 전 점이 x, y고요. 이동되기 전 도형의 방정식도 xy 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대입할 생각으로요. 어, 요 식도 x에 관해서 풀 거고요. x는 x 마이너스 a라고, 그리고 이 식도 y에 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y는 y 마이너스 b가 되는 것이죠. 어, 그 이유는 지금 이동되기 전 도형의 방정식인 fx, y는 영에 대입하고자 함입니다. 왜냐하면 일 번 단계처럼 평행 이동이 되기 전 식을 이용해서 이동된 후에 관계식을 찾을 거니까요. 그러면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X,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X prime 마이너스 a, y prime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이 단계에서 보니까 x prime, y prime의 관계식을 찾으면 됐는데 지금 보면 이 식이 x prime과 y prime으로 좌변이 만들어져 있는 도형의 방정식인 것이죠. 그래서 이 식이 평행 이동이 된 평행 이동이 된 도형의 방정식의 모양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자, 우리는 지금 끝났습니다. 찾았어요. 어, 이제 문제풀이가 끝난 것이죠. 찾았습니다. 어, 찾았는데요. 이 정답을 찾았으니까 이, 이 문제를 다 풀었으니까 우리 이 문제에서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벗어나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와서 벗어나 볼게요. 이제 우리 정답 찾았으니까 이제 벗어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좌표 평면을 하나 이렇게 해놓고요. 좌표평면을 하나를 해놓고, 그리고 지금 요 파란 도형의 방정식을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그리고 지금 이 가로축을 x축, 요 세로축을 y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우리 정답 찾아놓은 거를 말합니다. 그럼 이 도형의 방정식은 이 부분이죠. 그런데 이제는 앞에 이동된, 이동되기 전 도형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정답 찾았으니까요. 이거니까. 그런데 이 prime이 붙었던 이유는 이 prime이 붙었던 이유는 이동되기 전 점 x, y와 구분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붙였던 것이죠. 그러면 정답을 다 찾았고 문제를 다 풀었으니까 이제는 요 prime이 존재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정답 찾았으니까. 그러면 내가 새로운 좌표 평면 위에 도형의 방정식을 쓴다는 입장에서는 이 prime을 떼놓고 이렇게 쓰겠죠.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는 영이라고 쓰겠죠. 왜냐하면 prime을 붙여봐야 지금 문제를 다 푼 입장에선 평행 이동이 된 되기 전 이 도형과 구분할 필요가 이제는 없으니까요. 문제는 다 풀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prime 없이 평행 이동이 된 도형의 방정식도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아직도 조금은 답답한 학생들을 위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주면요. 그러면 자, 이 x와 이동되기 전 점의 x가 같은 것이냐? 당연히 다른 것이죠. 왜 다르냐? 요 x는 무엇이었냐? 무엇이었냐요? 무엇이었나? 이 x prime이었으니까요. Prime은 뭐였죠? x prime은 우리가 헷갈려하는 그 이동되기 전 x에다 a를 더한 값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이 x는 엄밀히 말하면 x prime이랑 같은 것이고요. x prime은 x랑 다른 것이죠. 얼만큼 다르나요? x에다가 a를 더야, 더해야 x prime이 되는 거니까요. 다만 여기서는 이제 문제를 완벽하게 다 풀었으니까 내가 새로 도형을 얘만 따로 그려놓고 식을 쓴다는 입장에선 prime이 필요가 없어서 떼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공식화 시켜서 평행 이동의 도형의 방정식을 찾을 때는 기존에 있는 도형의 방정식을 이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x 대신에 평행 이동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했다면 x 마이너스 a, y만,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했다면 y는 y 마이너스 b를 대입해서 만들어 줄 겁니다. 그 이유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평행 이동에 관한 증명을 해보았습니다.